우리 리플 언니 아기 때 통통했나 봐.
저 소화비만이어서요.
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 별언니 피부상담소. 오늘은 목주름 얘기해볼 거거든요. 목주름 얘기해보고 우리 리플 언니 목에 필러 시술도 같이 할 거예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다시 찾아온 리플 언니입니다. 별 언니가 너무 금손이어서 목주름 필러를 그렇게 잘하신다길래 제가 또 이제 소문을 <laughs> 듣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목주름은 사실 보통은 어릴 때부터 있어요. 리플 언니 목도 보면은 어릴 때부터 있었던 주름이 아기 때부터. 근데 그게 내가 목 탄력이 괜찮을 때는 그냥 뭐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데, 원래 있었던 주름이지만 내 목이 탄력이 떨어지면서 조금씩 더 깊어지면 어느 순간부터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목주름이거든요.
그렇죠.
그리고 또 얼굴 관리를 되게 잘 받으신 분들일수록 목에 주름이 있으면 너무 도드라져 보여.
너무 언밸런스가 심해요, 사실.
그럼 차라리 둘 다 자글자글한 것보다 오히려 더 이상해 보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목주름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별로 없었어. 그때는 필러도 지금이랑 물성이 훨씬 후졌었기 때문에 필러를 해도 그렇게 잘 예쁘게 안 되고 그랬어서. 근데 지금은 목주름 필러도 뭐 울퉁불퉁하거나 튀어나오는 거 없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되고요. 그리고 또 저는 목주름 필러를 할 때 기왕이면 요 주름만 채우는 게 아니라 목 탄력이 같이 좋아져야 목이 정말 예쁘게 어려지기 때문에 목에 리쥬란 힐러 시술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제 목에도 되게 많이 하고 지금도 보면 멍들어 있어 그제 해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오늘 이 목주름 필러랑 목주름 리쥬란 힐러를 리플 언니한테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.
와, 너무 좋아요. <laughs>
<laughs> 이거 사실 별로 아프진 않거든요. 목에 시술하는 게 얼굴에 하는 것보다 통증은 훨씬 적어요. 근데 멍이 들어. 목은 멍이 좀 들어서 주로 가을 겨울에 시술을 많이 하세요. 폴라 입고 그럴 때.
지금이 딱 좋은 시즌인 것 같아요. 폴라까지는 지금은 좀 부담스럽지만 스카프가 이제 가능하니까.
스카프.
사실 목주름 가장 신경 쓰이는 건 이제 여름 돼 갖고 조금 더 이제 파인 옷 입으면 그땐 신경 쓰이는데, 근데 도저히 어떻게 가릴 수 없으니까 그땐 잠시 생각만 하고 있다가 지금 딱 시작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그쵸. 한번 시술하면 아무리 짧아도 한 1년은 유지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시술하면 내년 여름에는 목주름 없이 여름을 날 수 있는 거죠.
그쵸.
네. <laughs> 리플 언니가 목주름이 꽤 많은 편이에요. 지금 밑에 수건을 대놔서 좀 펴져 보이지만 저는 Y솔루션 360이라는 필러를 쓸 거고요. 제가 주로 목 시술할 때 쓰는 필러예요. 이게 목주름 필러 할 때 조금 문제가 시술하고 나서 주름 있는 부분이 오히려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게 좀 문제인데, 이 Y솔루션 필러는 그게 없어요. 처음에 조금 튀어나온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예쁘게 평평하게 자기가 알아서 펴지거든요.
요즘은 특히 우리 아버님들이 목주름 하러 많이 오시거든. 그러니까 얼굴은 그냥 그러려니 하시는데 목이 너무 주름이 깊으면 그걸 좀 속상해 하시더라고. 우리 리플 언니 아기 때 통통했나 봐.
저 소화비만이어서요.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목주름이 <laughs> 많거든. 나는 사실 여자분들은 이거 꼭 채워드리거든. 목걸이 주름.
맞아요. 여기 정말.
사실 여자들은 이게 진짜 중요해.
받을 때 느낌은 어때요? 누르는
그 처음에 펑처할 때만 조금 아프고 그 긴 바늘 지나갈 때 괜찮아요.
이제 리쥬란 힐러로 목 전체 탄력이 높아질 거예요.
지금 들어가는 게 리쥬란인 거예요?
네. 그래도 리쥬란도 얼굴에 맞는 것보다는 목에 맞는 게 훨씬 안 아파요. 진짜.
리쥬란은 그럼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?
얘는 목이 나이가 들면 피부가 자글자글하고 흐물흐물해진단 말이에요. 진피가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그거를 진피가 좀 두꺼워지게 실제로. 이 리쥬란 힐러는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주사 맞고 한 한 달쯤 지나면 전체적으로 목 피부에 탄력이 생긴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하면 끝!
와, 얼마나 걸렸죠?
얼마나 걸렸어?
한 15분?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
이제 시술이 끝났고요. 지금 리쥬란 힐러 때문에 올록볼록한 거는 하루 이틀 안에 싹 없어질 거예요. 그리고 필러는 이렇게 굵게 있는 목주름 걔네들을 하나하나 채우려고 하는 거고요. 근데 걔네들이 차도 요 목 자체가 이렇게 자글자글하고 흐물흐물한 느낌, 걔네는 이 굵은 주름이 차도 없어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목 전체적인 탄력을 주려고 리쥬란 힐러를 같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리쥬란 힐러 효과는 한 달쯤 지나면 나타나는데, 필러가 굵은 주름만 채운 게 다가 아니라 한 달쯤 지나면 이렇게 목이 좀 더 이렇게 팽팽하게, 주름이 없는 부분도 좀 더 팽팽하게 될 거예요. 네.